안녕하세요, 헤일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할 특별한 제품을 소개할게요. 작고 세련됐지만 집에서 쓰던 컴퓨터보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미니기기를 만나보세요. 이 작은 상자는 어떻게 쓰는 걸까요? 아주 쉬워요. 평소 보던 집 TV나 컴퓨터 모니터에 이 미니기기를 선 하나로 연결하기만 하면 끝! 복잡한 조립이나 어려운 설정 없이 바로 큰 화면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마치 작은 컴퓨터가 내 손 안에 쏙 들어온 것 같아요. 무슨 일을 할 수 있냐고요? 정말 다양해요. 영화 보기, 넷플릭스나 유튜브로 보고 싶던 영화, 드라마를 끊김없이 시원하게 즐길 수 있어요. 게임하기, 좋아하는 게임을 더 큰 화면에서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죠. 숙제나 작업, 문서 작업이나 인터넷 검색, 숙제할 때도 답답함 없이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답니다. 친구들과 즐기기 연과이, 친구들 집에 가져가서 큰 화면에 연결해 함께 게임을 하거나 사진을 볼 수도 있어요. 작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도 정말 편한 이 미니기기. 할머니 댁이든 친구 집이든 챙겨가서 나만의 컴퓨터를 뚝딱 만들 수 있답니다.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서 이 놀라운 미니기기를 만나보세요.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해요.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만나요. 안녕!